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저번 시간에 분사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분사에 대해서 조금 더 중요한 파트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번 시간에 배웠던 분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자, 분사란 한문적 풀이로 따지자면은 이제 나눌 분자의 말씀 사자라고 했었죠. 그래서 얘는 동사에서 파생되어서 동사에서 나누어져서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분사다. 여기까지 정리를 했었죠. 그리고 종류도 살펴보자면 얘가 현재 분사도 있고 그리고 비교되어서 과거 분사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분사의 형태는 동사에서 나누어졌으니까 당연히 동사에 ing 붙인 형태가 현재 분사 형태가 되겠고요. 그리고 과거 분사는 동사에 ed 붙은, 즉 우리가 피피라고 부르는 과거 분사 형태, 동사 삼 단 변화에서 맨 끝에 있는 것이 바로 피피 형태다라고 정리를 했었죠. 그래서 현재 분사 같은 경우는 이제 느낌에서도 아이엔지처럼 능동 진행의 느낌이 있고요. 과거 분사는 능동이 아닌 수동, 그리고 완료의 느낌이 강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혹은 뭐뭐 하고 있는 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과거 분사는 수동태처럼 완료된 느낌처럼 뭐뭐 되는 혹은 뭐뭐 되어진 이라고 해석이 된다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하나만 더 살펴보자면 barking dog처럼 bark가 원래 짖다라는 뜻의 동사 형태인데 ing 붙여서 현재 분사로 만들어서 형용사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기능으로 변화가 된 거죠. 그래서 barking dog 하면은 짖는 강아지 혹은 짖고 있는 강아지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과거 분사의 예시도 locked door이라고 해서 lock 잠그다라는 동사에 ed를 붙여서 과거 분사 형태로 만들고 그러면 형용사가 되니까 뒤에 있는 명사인 문을 꾸며주는 구조로 바뀐다고 했었죠. 그래서 locked door 하면은 잠겨진 문, 잠긴 문이라고 해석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기능, 형용사가 되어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기능이 첫 번째 기능이었고 여기까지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정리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볼 내용은 얘가 형용사인데 이번에는 보어로 쓰이는 경우를 볼 거예요. 자, 영어의 문장 구조에서 보어가 나타나는 구조는 두 개가 있다고 했었죠. 바로 몇 형식과 몇 형식에서 볼 수 있다고 했었죠. 그렇지. 이 형식 문장 구조와 오 형식 문장 구조에서 우리가 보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형식 문장 구조를 먼저 한번 불러볼까요?
그렇지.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주격 보어가 등장합니다. 그쵸? 오형식 구조도 한번 불러볼까요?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 그렇죠. 목적격 보어가 등장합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 형식에 등장한 주격 보어 자리를 조금 간단하게 살펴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보어가 올 수 있는 자리도 마찬가지로 형용사이기 때문에 분사가 된 형용사는 마찬가지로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형식에서 볼 수 있는 주격 보어 자리에 오는 분사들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형식 문장 구조를 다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그리고 주격 보어가 나온다 그랬죠? 이 보어 자리에 기본적으로 형용사가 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아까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형식 주격 보어 자리에는 굉장히 특이하게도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들이 주로 옵니다. 자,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란 amaze, disappoint, interest, surprise, fright, bore, excite, embarrass, confuse와 같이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들을 우리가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 뒤에 ing를 붙이면 현재 분사가 되고 ed를 붙이면 과거 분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뭐가 문제냐? 이 주격 보어 자리에 언제 ing가 붙는 현재 분사가 등장하고 언제 ed가 붙는 과거 분사를 쓸 것인가? 이거 두 개를 구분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자, 이거 구분하는 문제 너무 중요해요. 자, 그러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본적으로 보어라는 말 자체가 무슨 말이냐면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에요. 그럼 앞에 주격 보어라는 게 붙었으니까 주격이라는 것은 누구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 주격 보어라는 얘기죠? 그렇죠. 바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것이 주격 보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격 보어는 주어와의 관계를 잘 따져서 결정해야 돼요. 자, 그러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 주격 보어 자리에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를 언제, 어떻게 쓰이냐는 주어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 한번 잘 들어보세요. 주어가 어떤 감정을 일으키는 원인일 때에는 주격 보어에 ing가 붙은 현재 분사를 씁니다. 자, 다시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때는 주격 보어 자리에 ing를 붙인 현재 분사 형태를 씁니다. 그런데요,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당할 때, 이러한 감정을 무언가에 의해서 당할 때, 다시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무언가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느낄 때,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당할 때, 무언가에 의해 당하거나 결과적으로 이러한 감정을 느낄 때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문법을 설명할 때 어, 얘들아, 주어가 사물이면 ing를 쓰고 주어가 사람이면 ed를 써. 이렇게 말하는데 절대 이렇게 암기하지 마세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때는 현재 분사 형태로 ing를 써서 표현을 해주시고요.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무언가에 의해서 당할 때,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결과적으로 느낄 때 ed를 씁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일 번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이 형식 주격 보어. 이 주격 보어에 현재 분사를 쓸 것인가 아니면 과거 분사를 쓸 것인가는 주어와의 관계를 따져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가 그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의 감정을 직접 일으키는 원인이면 ing 형태 현재 분사를 쓰고요. 주어가 그 감정을 무언가에 의해 당하거나 결과적으로 그 감정을 느끼는 주체일 경우에는 ed 형태의 과거분사를 씁니다. 자, 그러면 예시 일 번 보겠습니다. The movie was boring 이라고 나와 있죠. 자, the movie가 주어, was가 동사, boring이 지금 주격 보어네요. 사실 이 boring이란 단어는 bore이라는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의 현재 분사 형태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주어가 영화예요. 자, 영화가 bore, 이 지루하다라는 감정을 직접 일으키는 원인입니까? 아니면 이 영화라는 주어가 bore이라는 지루하다라는 감정을 직접 느끼는 거예요?
앞에 말이 맞을까? 뒤에 말이 맞을까요? 앞에 말이 맞죠? 즉 무슨 말이냐면 주어인 영화가 지루하단 감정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ing를 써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번 한번 볼게요. I was bored by the movie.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주어는 I, was 동사, bored는 아까 얘기했던 bore이라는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입니다. 해석을 해보자면 나는 지루했다. by는 뭐뭐에 의해서란 얘기죠. 그 영화에 의해 지루함을 느꼈다. 그 영화에 의해 지루함을 당했다. 자, 그럼 얘도 한번 주어와의 관계를 따져서 왜 bored가 왔는지 봅시다. 자, 주어 I입니다. 자, 내가 지루함을 느낀 거죠. 영화에 의해서 지루함이라는 감정을 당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결과적으로 지루함을 느꼈죠. 그래서 얘는 ed라는 과거 분사 형태를 쓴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접근하실 때 주어와의 관계를 반드시 따져 보셔서 주어가 그 감정을 직접 일으키는 원인이면 ing를 써주시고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뭔가에 의해 당하거나 주어가 이러한 감정을 결과적으로 느꼈다면 결과기 때문에 ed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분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체크 일하고 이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the 티비 news was surprised or surprised. 자, 뭘 써야 할까요, 여러분? 오 초 시간 드릴게요. 자, 고르셨죠? 일단 the 티비 news가 주어라는 건 알고 있죠? was는 동사입니다. 자, 주격 보어 자리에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 원래 이 아이들의 원형은 surprise라고 놀라게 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ing라는 현재 분사를 써야 할까? ed라는 과거 분사를 써야 할까는 바로 주어와의 관계가 결정한다는 것이에요. 그럼 보자. 자, 티비 뉴스가 놀라움을 일으키는 원인이야? 아니면 티비 뉴스가 놀라움을 직접 느끼는 거예요? 티비 뉴스가 놀랍다라는 감정을 제공하는 원인이겠죠? 그래서 surprising을 씁니다. 티비 뉴스는 놀라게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check two. I was surprising or surprised by the news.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얘도 오 초 시간 드릴게요. 한번 문제 풀어볼까요?
그렇죠. 자, 얘도 이제 주어와의 관계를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주어, I와의 관계를 따져보자. 자, 나는 그 뉴스에 의해서 놀랍다라는 감정을 직접 느낀 거죠. 뉴스에 의해서 놀랍다는 감정을 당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ed 형태를 씁니다. 그래서 항상 이 주어와의 관계를 따져서 전체적인 맥락과 해석을 동시에 파악을 하셔야 이 주격 보어 자리에 ing 형태의 현재 분사를 쓸 것인가, ed 형태의 과거 분사를 쓸 것인가가 답이 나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이 제공하는 문제를 통해서 한번 정확하게 이해해 보도록 하세요.